아, 옆에 골대가 없었으면 훨씬 좋네. 이상한 골대 있어.
맞아요. 예. 정리해버린 것 같은데 싹.
오, 벤치 없네. 아, 지금 한번 했어야 되는데. 베스트 11을 모여서 스텝 작업 들어가야 되는데.
오늘 나쁘지 않은데 하고 있다가 하는데 딱 나오니까 전이가 상실되겠어.
잘한다, 우리. 이번에 조그마한 잘하네.
조금 발에 안 붙을 뿐이지 좋은 것 같아요 지금.
근데 상대팀도 은근히 빡세게 촘촘히 그래서 어려울 것 같아.
아, 약간 촘촘해.
대바지
근데 우리가 진짜 억지로 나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그냥 돌리면서 잘 풀어 나오면은.
사이사이에 그래도 중간 한 번씩 공간 남긴 해.
맞아요. 누구? 뭐야, 현석이 형이네? 아, 말을 아껴야겠다.
애견남.
애견남.
오, 좋아.
아, 나이스.
아, 현석이 형 몸이 더 젊어진 것 같아요, 뭔가.
예. 송현석 시간은 보러 간다.
뭐야? 위에 봐야 돼, 위에 봐야 돼, 뭐 하는? 어? 몇 명 보고 있네.
이렇게 어영부영한 것 같아, 다들.
아, 목적 없는.
종아, 빨리 불러줘야 돼!
<laughs> 지금 문호야 불렀어.
<laughs>
<laughs>
잘 안 보여?
목각지를.
아, 하긴 했어, 뭔가를.
<laughs>
아, 이게 다리가 엉성하냐.
사람 많으니까 좀 축구팀 같네.
이렇게 한 세네 명, 네, 다섯 명 이렇게 앉아있고 하니까.
축구장 같아.
현석이 딱 있어야 되는데. 아이고, 씨. 아이고.
상대가 전진 패스가 잘 못 나와가지고.
윤정환은 뭐 하는 거 없나 싶다가도 한 번씩 해. 마치 약간 모하메드 살라 느낌으로다가.
아니, 근데 결국 종환이 형한테 볼이 갈 수밖에 없어가지고.
왜냐면 수비를 안 하거든. 항상 역습의 위치에 딱 있잖아.
형 영상 다 담기고 있어요, 이제.
내가 하는 말이라 괜찮아. <laughs> 늘 하는 말이라.
예, 겐톡 오는 거 아니에요, 그러고.
아니, 딱 살라처럼 딱 결정 지어주잖아.
<laughs>
근데 어시도 하나 해주잖아.
맞아요. 예.
잘 올라갔던데? 그거 딱 반대편까지 올라가서 톡!
궤적이 예쁘게 들어갔어.
오케이. 되게 종훈은 윙백이 저기
쟤는 공격하려고 윙백 간 거예요. 그래야 윙에서 드리블 칠 수 있으니까.
밑에 있으니까 살짝 여유가 더 있는 그런 느낌인가?
살짝 밥감에서 얇
자꾸 숙여주네.
리시브.
넘어가, 넘어가.
형 슈팅 안 돼요, 이제.
거기 안 되는 자리.
어. 왜? 어우. 하늘색 옷 입으신 분이.
해봐.
오.
마무리.
오.
아, 근데 키퍼분 다이빙 엄청 잘 뛰시던데.
아이고. 고알레 옷 입고 있던데?
아, 진짜요?
아니, 그러니까 저 옷이 그냥 고알레긴 한데.
아, 저 감탄 팬츠 뭐 그거요?
그런 것 같아. 위에도.
엄청 잘 다이빙 이쁘게 뛰시더라고.
용병인가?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 아, 근데
저기 하늘색 옷 입으신 분이 용병인 것 같아요. 유니폼이 용병 같아요.
<clears throat>
근데 막
요즘에 키퍼 용병도 부르긴 하잖아. 키퍼 용병.
그렇죠.
열혈 강호 이런 애들.
그런 선출팀에서 많이 하겠죠.
GK 오코치인가?
오, 코치.
Kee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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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eep.
오케이.
저거 MMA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?
그냥 종합격투기를.
미들킥.
오케이. 손이 엄청 <laughs> 손이. <laughs> 오!
그
왔다.
뭐야? 이게 갔어? 뭐야?
가자, 시간이.
원석이 playmaking.
좋다. 아유, 까비.
됐어 됐어.
그러네.
됐어.
떨어지기 전에.
오, 너 방금 속았어.
형 별론데.
얘는 뭘 해도 볼이 다 발에.
나이스.
오. 어?
마무리.
늦었어, 늦었어. 오!
오, 나이스.
와!
잘 나왔냐? 야, 저걸 뒤로 밟아?
잘 나왔어.
야.
오!
종환이 형 잘 찍었어요.
역시 모하메드 종환.
근데 이거는 진짜 잘 개멋있었다.
그러니까. 모하메드 종환.
와, 근데 무각에서 야무지게 때렸다.
가자! 이렇게 하고서 들어가는데 공이 왔어.
아, 문호가 방금 밟은 거지?
저거 나가기.
종호.
종호.
아, 종호가?
아니, 호찬이가 밟은 거 아니야? 종호. 종호야? 종호야 저렇게 됐어.
종호 스탯 이제 세탁 됐다.
아, 안 되는데. 저렇게 하면 베스트 11 못 들어가. 항공하는 순간 지금 그냥. 아,
종환이 형 스태미나 올랐다 이제.
빡세, 빡세.
가자.
4대4야. 오른쪽, 그렇지, 쭉. 그렇지. 잡고. 늦었어.
아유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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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야, 저걸 저렇게 다시 간다고? 현석이 올려! 문호 머리.
좋다. 바로!
수근 가줘.
아우, 좋다.
아우.
수훈까비!
토니 크로스가 안 되지, 저기. <laughs>
독설가예요.
좀 위치가 좀 그랬어.
<laughs> 자꾸 뒤로 나가나 보다, 볼이.
저거 틈새가 생겼나 봐. 일로 쭉 막혀있지 않나?
그니까요. 하도 공이 넘어가니까 좀 막 쥐구멍 만든 것 같은데.
하도 뜯어내가지고.
맞아. <laughs> 자꾸 돌아가려고. 어우, 뭐.
아우. 좋아, 우리 팀.
그렇지. 야, 아, 두지.
뭔가 얼렁뚱땅 패스가 되는 것 같아.
너무 땅땅으로 자꾸 먹고 들어가면 상대방 전이 상실.
그니까. 힘 빠져, 그러면.
<laughs>
아, 나 왼쪽 못하겠어, 저기.
오케이.
왜?
하수구 냄새 좀.
아, 냄새 나가지고?
힘들어.
저 윤민이 자꾸 이상한 데로 가더라고.
유민, 아니, 안쪽으로 <laughs> 계속 들어와.
<laughs> 그리고 저게 좀 미끄럽고 좀 이상해 저기가 좀.
<laughs>
어,
형 홈그라운드잖아요.
그러니까 좀 그래, 문제가 있어.
<laughs> 겨울에 졸라 미끄럽고. 아, 맞아.
얼어 있어, 저기는.
저기 항상 얼어 있어가지고 해가 안 와가지고.
어, 위험하네.
그치.
저기, 그, 건물 있으니까 해가 잘 안 들어.
해가 안 들어.
음.
눈이 그리고 밀어내면 저기다 쌓아놓잖아.
맞아요. 아마추어니까, 우리는.
토트넘 이겼더라 맨시티.
맨시티랑 했어요?
이번에 2라운드 했는데 이겼어 토트넘이.
아, 아쉽게 안 했어.
아, 토트넘 참.
히샬리송 미친 모드 하는 중. 어, 맞아. 갑자기 돌아왔다던데?
손흥민 가니까 이제
브라질 9번이 돌아왔다 그러던데. 작년인가 하던 뭐 10라운드까지 1등이었잖아.
아이고.
아, 똥아 가봐라.
가봐.
가볼만한데? 종아, 종아! 니가 이거 니가 해도 되겠다. 오!
와, 들어갔어.
나도 저런 그림으로 갔어야 되는데.
빠르다.
다음 쿼터 기대할게요.
5년만 젊었어도. 한 5년 젊으면 희범이 나이 되나?
그러니까 옛날 형 보는 것 같아, 희범이 보면은.
더 잘 차는. <laughs> 기술적으로 잘 차는.
쟤 근데 하루, 쟤는 한 3개씩 뛰니까 일주일에.
걔는 뛰기만 할 줄 알았지. 걔는 나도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뛰어야
우와.
우리는 뛴다.
4대 0인가?
어. 야, 볼 들어왔어!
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구나. 쿼터에 지금 2개씩 들어가. 요즘에 잘 뛰어 근데 다들.
이게 수비만 하면 힘들고 공격만 하면 덜 힘들어요, 좀. 재밌으니까.
때려.
이걸 왜 마무리 안 했어?
에이.
애견녀네.
네, 이러면 이제 제하만 두 명이야. 근데 사람이 많아. 오프사이드, 오프사이드.
안 불었어.
나 없어서 못 주고. 이상한 짓거리 하네. 하지만 어머니는 잘하니까. 제라드 할 뻔했다, 제라드. 그
다 저기까지 갔다 뭐. 그만 말할까?
아니, 흥미로워요, 형, 지금.
너무 녹음이 많이 됐나?
마무리, 마무리해! 오!
소리 목소리 듣고 준 것 같았어.
종호 해봐! 그렇지! 아.
아우. 좋았다, 수비 좋았다, 수비 좋았다.
좋다. 오. 문호 아니었나?
문어 문어.
아, 머리 오늘 머리가 날카롭네.
근데 아까 헤딩 진짜 첫 번째 골은 뭐 대포 쏘는 것 같던데?
어.
발로 해도 그 정도 쉽지 않아.
버킷리스트로 헤딩골 하나 해놔요.
메시 정도 되는 거 아니야? 업사이드.
아 나이스. 이게 되나?
아우, 까비.
올라왔어 올라왔어. 현석이 형.
오. 반대, 반대.
오, 송현수 개빨라.
형이가 탄력이 있어.
와, 진짜 힘들겠다, 올라가는 거.
그러니까 저거 진짜.
좋다.
오, 빠르셔.
아유 짧아. 읽었다. 아, 읽었는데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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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야, 수근아, 일어나!
수근이 왜 어디 있어?
저 위에 있어. 숙여가지고 숙이고 있는 문호인가? 아, 문호구나.
좋아. 기별이는 진짜 수비 죽었는데.
영훈이, 바로, 영훈이 바로.
그래도 이번 쿼터는 동환이 형이랑 오른쪽 왼쪽 반반 써서 좀 괜찮네.
응?
학생! 아, 여기도 잘 돌아가. 좀 많이 맞춰보는. 오. 와.
너무 옵사이드인데?
오, 폭발했어.
오! 너무 멋있었어. 호찬!
돌아! 간다!
돌아, 그렇지.
오, 뭐야.
오!
물 흐르는 드리블.
오케이!
찬이가 약간 부드러운데 딱딱한 느낌이랄까?
맞아요. 진짜 정확히 그 표현이 맞아요.
그러니까 뭔가 이게 부드러운데 딱딱한, <laughs> 뭔가 뭉툭하고 약간 이렇게 단단한 느낌, 그런 느낌이 있어.
뭔가 맞아요. 맞아요.
저기서 자꾸 오른발로 찼는데 저기 들어가.
왔다가 지금 왼발로 뛰는 것 같아.
왼발로 자꾸 오른발로 차.
Good!
사이사이 나가줘.
<clears throat>
어우.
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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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반대 가자.
반대로 반대로 반대 반대 좋아 좋아. 나이스.
더 움직이자.
나이스 나이스. 좋아 좋아 좋아.